당신의 능력에 대한 내 믿음이 옳았군, 레이너 사령관. 이제 최후의 일격을 가할 때요. 유물을 사용해 칼날 여왕을 제압하고 이 비비린내 나는 싸움에 종지부를 찍으시오. 공병비가주군낙조로 젤라가 유물을 옮기고 있네. 남은 병력을 청동원하여 그 주변을 지켜내야 해. 안타깝게도 유물을 칼날 여왕에게 사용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네. 충전을 해야 하거든. 메비우스 재단이 제공한 정보를 보면 유물에서 발산되는 파동이 저그를 유혹하나 보더군 일단 장치를 작동하면 근처에 있는 모든 저그가 미친 듯이 유물로 달려들걸세 현재 우리 병력으로는 계속되는 저그의 공격을 막아낼 수 없습니다 아마 유물이 도움이 될걸세 정보에 따르면 유물로 에너지 회오리라는 걸 방출해 주변에 있는 모든 저그를 처리할 수 있다는군 어. 매번 사용할 때마다 재충전 시간이 필요하다 것만 빼면 다른 어려움은 없을걸세. 에너지 회오리는 수동으로 작동시켜야 하네. 다행히 초저주파를 발산하기 때문에 테란에겐 영향을 미치지 않지. 충전이고 뭐고, 도움이 된다는 데 가릴 게 있겠습니까? 잊지마. 캐리건이 저기서 우릴 기다리고 있어. 어떻게 그걸 잊겠어 젤라가 유물을 가져왔군. 찾아다니는 수고를 이렇게 덜어주다니. 친절하기도 하지. 경고, 대규모 저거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이렇게 많은 수는 상대할 수 없습니다. 유물을 사용해야겠습니다. 아, 제법인데. 하지만 그 정도는 어림없어. 내 부하는 셀 수도 없이 많은데, 당신 부하는 시시각각 줄어가지. 결말은 불보듯 뻔해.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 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사령관님, 곧 저그가 우리를 덮칠 겁니다. 벙커를 건설하고 최대한 많은 유닛을 훈련해야 합니다. 만일 손을 쓸수 없는 상황이 되면 에너지 회오리로 기지를 방어하십시오. 재충전 시간이 그리 길지 않으니 주저하지 마십시오. 있었습니다? 뭐있있습니다다뭐 있었습니다? 뭐 있었습니다? 뭐 있었습니다? 뭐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녕하세요. 아, 네. 갑자기. 뭐 실동 아, 준비 완. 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아, 여긴모 못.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무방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단속로 준비 완료. 네. 뭔일 있어요? 네. 갑자기 뭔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반살로 준비 완료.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여긴못지겠는데요 건설로봇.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군이 공격하고 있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물의 에너지 회오리 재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건설 로봇 준비 완료. 안전했는데요. 아췄어요 건설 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프레이드 와이너. 시간 낭비만. 계속 하세요부0 2 0완 가자. 알겠습니다. 아아2 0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0 0안0 0 0는0 0 0 2,000. 이, 사 용이 지가 긴니다 기지가 공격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급 비행체가 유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조사를 받까요 무방 지원 로 준비 완료. 네. 기지가 공격고 있습니다. 지고 있습니다. 다가왔습니다. 원 대기 중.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건설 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건설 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기지가 공격받습니다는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 영에, 물이 부족합니다. 음! OK. <아> 가 부족합니다. 여도요신 찾아왔습니다. 저급 비행체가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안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아이씨 고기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긴 못 죽겠는데요 예. 아. 경고 12등급 사이오넥파가 감지되었습니다 칼날 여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부하들만 내보내자니 심심하군 이제 내가 직접 당신에게 죽음을 안겨줄게 중년수의 저급비 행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넌후회할 거야. 자리건을 쫓아냈다. 잘하고 있어. 오반의 결로은 준비 완료. 아이씨. 진짜 아무것도 못 해. 비행차가 더 몰려옵니다. 뒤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해 주시겠습니까? 필요한... 무슨 얘이죠 건설 로봇 준비 완료. 야, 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사방이 적그입니다 대장님, 유물을 사용하십시오. 아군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 기지가 공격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대장님, 다수의 대군주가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대공 방어 준비를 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킨 아군이 다가와고 있습니다. 베스킨 베스가 부족합니다. 호수 건물 완성 간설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올라, 12등급 사이니파가지되었습니다 칼날 여왕이 돌아왔습니다 내 땅에서 너희를 싹 쓸어버리겠다. 저그 비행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캐리건이 물러갔다. 더욱 분발해라, 제군들. 아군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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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밀리겠습니다. 유무을 쓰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적의 비행체가 또 몰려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군이공격받고있습니다 아, 군이공격받고있습니 아, 아, 군이공격받고있습니 아, 이러공격밀고있습니다유데공 쓰십시오. 업그레이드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검남자로 이번엔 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니파가 감지되었습니다. 칼날 여왕이 돌아왔습니다. 어리석은 것들. 처음부터 여기 발을 들이지 말았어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고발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그 비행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군이 고갈되었습니다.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리건이 다시 호투했다 계속 버텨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등급 저급 비인체가 감지되었습니다. 이럴 수가? 이제껏 본것중 가장 큰 저급 생체 반응입니다. 지금 대장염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목차가 있습니다. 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 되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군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군지 기지가 공격받고 습니다사방지가공입니다 아, 장님유무를 아, 사용하십시오. 아, 군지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붙어볼까, 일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가 공격받고 있습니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그 비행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못쓸겠지. 가위바보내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못스겠지 니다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지겠는데요지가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12등급 사이온파가 감지되었습니다. 칼날 여왕이 돌아왔습니다. 어리석은 것들, 내놈들이 지금 누구를 상대하는지 알고 나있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 비행체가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지금쯤 에너지 회오리를 한번 일으키는 건 어떨까요? <wheels running out> 아군이, <guerre> 공격받고 공격받고 <S engineering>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죽이게 되요 캐리근이 달아났다. 계속 밀어붙여. 아군이 공격받습니다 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 비행체가 또 몰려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물의 에너지가 최대치에 근접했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십시오. 저그 비행체가 또 몰려옵니다. 영이 돌아왔습 시간을 오래 끌었군. 이제 죽을 때다. 아군이 공격하고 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람> 아군이 <아부니> 공격하고 있습니다. <놀람> 아, 군이공격받고있습니다집지가공격받고있습니다집지가공격받고있습니다 아군이 공격하고있습니다고있최 거, 그도하 바로 지금입니다, 장군님! 발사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나? 물을 입지 않았겠지, 빈들. 지금 실행한다. 타이카스, 무슨 일을 벌인가 악마와 계약을 했어, 짐이. 그녀만 죽으면 난 자유야. 우리 둘다 선택을 해야겠군 정말 유감이군